안녕하세요 친구들, 김인제 목사입니다. 취학부 영상 예배를 함께하고 있는 모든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오랜 기간 동안 영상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는데요. 비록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이 기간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믿음의 시간들이 많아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축복하며 기도하라. 축복하며 기도하라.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축복하며 기도하라. 축복하며 기도하라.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누가복음 육 장 십구 절 아멘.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누가복음 육 장 십구 절 아멘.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그럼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이 시간 믿음은 and가 아닌 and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릴 적 가지고 놀던 오뚜기 장난감을 기억하고 있나요? 오뚜기는 아무리 우리가 쓰러뜨려도 멈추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장난감이에요. 그런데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는 오뚜기를 보면 칠점팔 기라는 사자성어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칠점팔 기라는 말은 여러 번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고 또다시 도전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서 다시 도전한다는 것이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칠점팔 기 같은 인생을 보여줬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허그라는 책의 저자이자 행복 전도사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는 닉 부이치치입니다. 아마 우리 친구들 중에도 한 번쯤은 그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닉은 태어날 때부터 얼굴과 몸통만 가지고 태어났고 양팔도 없고 다리는 한쪽이 없으며 그나마 있는 다리 한쪽은 있으나 마나였어요. 이러한 모습 때문에 어릴 때부터 사람들에게 놀림을 받고 자랐어요. 무엇보다 닉은 자신의 외모 때문에 몇 번의 자살도 시도하기도 했어요. 그랬던 그가 두려움만 보이던 그의 인생에서 다시 일어나 행복을 찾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닉은 대학에서 회계학과 재무학을 전공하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행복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겁나고 두려운 시기가 없었더라면 믿음과 목적의식이 지금처럼 단단히 여물지 못했을 것이다. 그렇기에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면 넘어져도 좋다. 아무리 외모가 남들과 달라도 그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이와 마찬가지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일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믿고 예수님을 찾아갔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어요. 그 사람은 바로 회당장 야이로입니다. 당시 회당장은 회당을 감독하고 지켰던 사람이었어요. 또 회당의 예배 순서를 작성하고 질서를 유지할 뿐만 아니라 일부 재판의 일도 관여하는 역할을 하기도 했어요. 특히 회당장은 장로 중에서도 유대교에 철저하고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 회당장이 될 수 있었어요. 또한 사회적으로 유대 지도자들처럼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회당장 야이로가 바로 이들 중에 한 명이었던 거예요. 무엇보다 그는 많은 유대교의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인물이기도 했어요. 이러한 점으로 볼 때 그는 어떤 것도 두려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고 굳이 천하고 낮은 젊은 청년인 예수님을 찾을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긴급하게 찾아갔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딸 때문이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던 자신의 딸이 병에 걸렸는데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도 도무지 병이 낫지 않았던 거예요. 야이로는 혹시나 자신의 딸이 병으로 죽지는 않을까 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자신의 딸이 치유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갔던 것이죠. 그리고 그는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리며 딸의 병을 고쳐줄 것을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는 야이로가 가장 두려워하던 일이 현실로 일어났습니다. 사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야이로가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가는 도중 딸의 죽음의 소식을 듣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딸의 죽음의 소식을 들었던 야이로의 심정은 어떠했을 것 같나요? 아마도 야이로의 마음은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심정이었을 거예요. 하늘이 무너져 내리고 세상의 전부를 잃은 마음이었겠죠. 무엇보다 딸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딸을 지켜주지 못했던 것에 대한 굉장한 자책과, 자책감과 큰 상실감과 절망감에 빠졌을 거예요. 결국 딸의 죽음으로 야이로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삶의 희망이 모두 사라져 버렸고 모든 것이 끝나, 끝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딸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며 두려워하던 야이로를 보시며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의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예수님은 딸의 죽음으로 두려워하던 야이로를 향해서 오히려 믿음을 강조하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야이로 입장에서 볼 때 이건 도대체 무슨 상황인가 싶었을 거예요. 딸이 죽었다는데 예수님께서 위로는 해주지 못할 망정 갑자기 믿음을 말씀하시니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겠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 상황에서 야이로에게 믿음을 강조하셨을까요? 여기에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영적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은 and가 아니라 and이기 때문입니다. 야이로는 딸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가도 딸을 살릴 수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해야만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야이로가 이렇게 생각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인간적인 시선으로 딸의 죽음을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인간적인 시선으로 딸의 죽음을 생각하니 두려움이 앞서고 모든 것이 끝이라고 판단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어주고 인간적인 마음이 자꾸만 생기도록 만드는 존재가 바로 사단의 역할입니다. 사단은 우리가 두려움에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만들어서 우리의 마음에 믿음이 생기지 못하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이 없는 자가 되도록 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에게 야이로의 딸의 죽음은 어떠했습니까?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었어요.
야이로에게 딸의 죽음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만드셨어요. 왜입니까? 믿음이 있는 자에게 죽음의 두려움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임을 알려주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야이로가 믿음을 통해 부활의 능력을 바라볼 수 있게 하셨고 믿음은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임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도 이처럼 믿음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임을 보여준 인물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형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많이 받고 자랐어요. 어느 날 요셉은 두 개의 꿈을 꾸었고 그가 꾸었던 꿈 이야기를 형들에게 해주었어요. 그런데 꿈 이야기를 듣게 된 형들은 더욱 요셉을 미워하게 되었던 거예요. 결국 형들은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기면서 요셉의 인생은 절망과 희망이 없는 두려움만 가득했어요. 그러나 요셉은 두려움 속에 살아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요셉은 애굽에서 살아가는 노예 생활이 자신의 인생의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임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요셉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바라보았어요. 그 결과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가뭄의 시련으로 삶의 골든타임을 겪고 있었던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을 구할 수도 있게 되었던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떠한 상태에 처해 있고 그 보이는 것이 절망적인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그럴 때 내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은 사라지고 믿음으로 나의 신앙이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이 믿음 안에 있으면 절대 끝난 것이 아님을 믿으시길 바래요. 저 역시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내어 새로운 인생의 삶을 경험하게 되었던 이야기가 있는데요. 몇 년 전 목사님은 호주에서 유학생활을 할 때 어느 날 갑자기 큰 사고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자그마치 십칠 층 아파트에서 떨어지는 낙상사고였습니다. 외국인 친구들과 옥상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고 함께 놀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 아래로 떨어지는 사고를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목사님이 떨어진 순간에 무슨 생각을 했을 것 같나요? 맞아요. 아, 나는 여기서 죽는구나. 내 인생은 여기서 끝이구나. 그러면서 떨어지는 그 순간 인생의 모든 것이 스쳐 지나갔어요. 그리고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순간 몸을 일으켜 세웠는데 죽어서 영원히 빠져나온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일 층으로 떨어진 줄 알았던 제가 다행히도 중간쯤에 넓은 발코니에 멈춰 생명을 건질 수 있었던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끝일 줄 알았던 제 인생의 끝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렇게 병원에 다녀와서 침대에 누워 있는데 목사님에게 죽음에 대한 공포가 몰려왔고 두려움으로 후유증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떨어진 사고로 움직일 수 없는 몸을 가누어 끙끙 앓으며 싸우다가 갑자기 잠이 들게 되었다가 깨어났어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 목사님 옆에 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인재야, 많이 아프지? 괜찮아. 내가 너와 함께 있단다. 너무 걱정하지 마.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저를 찾아오셨던 거예요. 목사님은 예수님께서 만져주심을 확신했고 목사님에게 있던 죽음의 두려움을 모두 이겨낼 수 있게 되었어요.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고 확신이 없던 인생의 두려움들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믿음을 통해서 새로운 and의 인생이 시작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지금 많은 믿음의 친구들이 인생의 두려움에 가득하고 믿음의 확신이 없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 혹시나 내가 바이러스에 걸리지는 않을까라는 두려움에 떨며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죠. 또 믿음보다 두려움이 더 커져서 인간적인 생각과 마음을 갖게 되는 믿음의 친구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했던 마음의 두려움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두려움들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이 있으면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and로 몰고 가지만 믿음은 우리를 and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and로 가는 나의 믿음으로 우리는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줄 믿습니다. 지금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마음의 두려움 때문에 모든 것이 and라고 여겨집니까? 아니면 두려움보다 믿음이 더 커져서 and의 신앙을 이어가고 있습니까? 저는 바라기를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욱 굳건하게 세워져서 각자의 신앙이 두려움 때문에 and가 아닌 믿음 때문에 and로 이어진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야이로의 믿음을 통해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들을 믿음으로 물리치고 and가 아닌 and의 신앙으로 이어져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두려움을 믿음으로 물리치고 두려움 때문에 믿음이 and가 아니라 and의 신앙으로 바꾸어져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사월 이십육일 영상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예배를 잘 드렸나요? 예배를 통해 믿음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에게 흘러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